찬송가 175장 부르심으로 8월 11일 새벽기도회를 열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끝나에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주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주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공동의 기도로 아침의 기도 올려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입을 열어 찬양하고 기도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소서. 은혜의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살게 하시고 주님을 닮아가게 하소서. 자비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과 용서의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언제 어디서나 평화의 도구로 살게 하소서. 가정과 이웃 그리고 일터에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시편 45편, 시편 45편의 말씀, 오늘의 낭독자 김명희 집사님.
시편.
45편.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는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축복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중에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날씨가 개인 줄 알았더니 또 비가 오고 또 낮에는 무덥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시편 45편의 말씀은 특별한 시 옳습니다. 표제어에 보면 고라자손의 마스길, 사랑의 노래, 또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에 맞춘 것, 그렇게 표현되어져 있는데, 고라자손의 마스길, 마스길은 교훈, 지혜라는 말이라 그랬죠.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근데 여기 보니까 또 사랑의 노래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사랑의 노래라고 하는 것은 왕의 결혼식 때 사용되어진 찬송이다, 그렇게 알고 있어서 마치 왕의 축가, 사랑의 노래라고 하면은 성경 가운데 아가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 시편 45편은 시편 속의 아가서, 그러니까 시편 가운데 아가서와 같은 그런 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소산님에 맞춘 것 그랬어요. 소산님에 맞추어 연주하라. 소산님에 맞추어 연주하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는 잘 이해할 수가 없는데, 이 소산님이라고 하는 말의 난해주에 보면은 백합화 곡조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아마도 그것이 어떤 곡의 형식 가운데 하나로 보여지는데, 마치 백합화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곡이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왕의 결혼식, 어느 왕에 대한 결혼식에 대한 이야기는 살펴볼 수가 없지만, 학자들에 의하면 솔로몬 왕이 바로의 공주가 시집 올 때 그때 쓰여진, 그때 지어진 시가 오늘의 시편이겠다 생각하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1절과 2절 시작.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머금으니 그러므로 아멘.
여기 1절에 보니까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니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 같도다. 아주 특별한 표현이에요. 즉 내 말솜씨가 지금 대단하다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데, 이 말씀은 마치 하나의 덕담을 표현하는 것처럼 지금 왕의 결혼식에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 왕의 결혼식에 글을 싣고 있는 사람은 최고의 그 당시에 하여튼 뛰어난 사람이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그 표현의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혀, 말솜씨가 마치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 같도다. 서기관은 늘 성경을 옮겨 적는 사람을 서기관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서기관의 붓을 놀리는 그 붓의 끝자락 같은 그 얼마나 정교하고 그 전문가다운 아주 특별함이 있는 것이죠. 바로 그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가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의 끝 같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여 2절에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한 복을 주시도다 표현했어요. 여기 왕을 칭송하는 그런 표현이죠. 그런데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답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름답다, 더 귀하게 여겨지는 그런 모습. 즉 왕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는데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랬어요. 왕의 입술이 은혜를 머금다, 이게 무슨 표현일까요? 왕의 입술이 은혜를 표현이다. 즉 입으로 하는 말마다 은혜로운 말만 쏟아내는 왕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이 왕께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표현하는 거예요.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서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리로다. 당신의 말 속에 은혜를 쏟아내는 걸 보니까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을 주신 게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 표현인 것이죠. 3절부터는 그 하나님께 복을 받은 그 왕의 모습을 증거하고 있는데 3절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그랬어요. 왕을 무엇으로 표현하는 거 아니? 용사라고 표현했어요. 왜 왕을 용사라고 표현할까? 고대 왕은 역할이 어떤 왕이냐면 전쟁으로부터 백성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이 왕의 역할이기 때문에 전쟁이 나가면 왕이 제일 앞장서 나가야 돼. 대장이 되어야 되는.
즉 용사 중에 용사가 왕의 모습. 왕의 본분이 뭔가? 용사 중에 용사. 즉 전쟁으로부터 백성들을 보호해주는 책임을 가진 게 왕의 역할이에요. 수해가 나니까 대통령이 사과를 했어요. 수해 난 것하고 대통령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 그러나 대통령이 되어졌다고 하는 것은 백성들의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일 속에서도 보호해주고 그들을 잘 살도록 도와주는 역할이 대통령이 하는 역할이고, 그래서 대통령 뽑아준 거죠. 주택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잘 돌봐서 이 민족, 이 사회가 좋은 나라, 복지사회가 되도록 그걸 이끌어가는 책임이 대통령에게 있고, 그러니까 대통령으로 뽑아줬죠. 근데 그렇게 되지 못했으니까 사과를 한 거예요. 똑같은 입장. 이 당시에 왕은 전쟁을 이기게 하는, 전쟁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그러므로 여기 용사여 칼의 허리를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보이소서라고 표현하는 것은 바로 왕이 누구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은 전쟁을 단순히 전쟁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해서 싸운다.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해 싸운다. 즉 명분이 있는 전쟁이어야만, 그저 이기고 싶어서 이기는 것, 싸우고 싶어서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온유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해서. 그런데 진리와 온유와 공의가 뭔가 그랬더니 그게 하나님의 성품이라. 그렇죠? 하나님의 성품. 진리와 온유와 공의는 하나님의 성품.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따라가며 싸우는 사람이 바로 왕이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왕의 오른손, 그 힘있는 손으로 놀라운 일을 만들고 왕의 화살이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는다는 말은 왕의 원수가 넘어진다고 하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만인이 그 앞에 굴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 그런 얘기. 그것이 1절부터 5절까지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보좌는 영원하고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다. 규라고 하는 말은 왕권을 상징하는, 지팡이가 목자를 상징하는 것처럼 왕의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 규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왕이 어떤 사람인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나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다. 왕이 정의를 사랑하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쁨을 당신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왕일지라도 왕에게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이 사실을 확인하면서 왕의 자리를 정리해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9절부터 또 쭉 읽어가다 보면 왕에는 이제 신부가 있지 않겠어. 왕의 신부, 왕비에 대한 이야기, 딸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왕비에 대한 이야기가 9절부터 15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고 16절과 17절의 말씀 속에는 왕가에 대한 축복이 거기 선언되어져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왕비의 노래 속에 10절과 11절 말씀만 보도록 그렇게 하겠어요. 10절과 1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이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영적인 가르침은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가 신부로 주님을 맞이해야 되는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겠습니까? 왕의 결혼식에 그 왕비에 대한 이야기로 왕이 당신을 그렇게 맞이하고 있는데 왕비 된 당신은 어떤 마음으로 왕을 맞이해야 되겠는가 하는 얘기가 여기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10절에 보니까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지어다. 왕비에게 하는 이야기죠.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공주가 어디서 왔어요? 다른 나라에서 온 거예요. 지금 그 집안에 살던 딸이 결혼하는 게 아니라 왕에게 결혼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의 공주가, 다른 나라의 딸이 지금 시집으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시집으로 왔지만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당신 아버지 집을 생각할 거 아니에요. 당신 집만 그리워하고. 그러면 결혼 생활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이 이야기 하니까는 우리가 자라오면서 두 가지가 기억나는데, 처음에 군대를 갔을 때, 군대 가면 집 생각하지 못하게 하느라고 날마다 노동을 시키고 하여튼 일거리를 주면서 눈 여름에 가서, 전 여름에 갔으니까 이쪽에서 풀을 뽑아다가 저쪽 갖다 놔놓고 이쪽에 있는 쓰레기 갖다 저쪽 갖다 옮겨놓고, 그건 일도 하는데 일을 시키려고, 왜? 일 안 시키면은 집 생각한다고. 또 미국에 이민을 갔는데 이민 가서 처음에 어려워하는 사람은 이 몸은 미국에 왔는데 한국 집 생각만 생각하는 사람. 결국 이민 생활도 잘 안 돼가지고서 어려워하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되는데, 여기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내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애굽에서 왔으면 애굽의 집 생각, 애굽에서 살던, 애굽에서 노닐던 그런 일들은 잊어버려야 된다 하는 얘기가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할 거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11절에 보니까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주인이 바뀌었어. 주인이 바뀌었으니까 주인답게 그를 경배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살아가야 되지 않는가. 그리하면 다른 사람들이 왕이 당신을 총애하고 당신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표현하면 어떤 것이겠어요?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졌으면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셨음을 기억하고 그분에게 순종하고 그분을 경배하며 살아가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아니 그랬을 때 사랑받는 자가 되어주고 하나님의 은총 안에 머물러 살아가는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삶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건데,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아직 옛 생활에 젖어서 옛 생활을 잊어버리고 옛 생활을 잊어버리지 못하고 산다면은 우리가 믿음 안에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에베소서 4장에 보니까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에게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마 우리가 새벽을 기도 나오는 사람들에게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난 벌써 벗어버렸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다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제 단장에서도 그건 어제의 단장이고 오늘은 오늘의 단장이 필요한 게 아닙니까? 그건 내가 옛날 생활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늘도 새날을 주셨는데 오늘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의 입술의 단장, 얼굴의 단장, 마음의 단장을 어떻게 하고 주님을 맞이해야 될 것인가, 그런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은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거룩함, 그 지으심 받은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서 살아가라는 주님의 말씀 기억하고, 이 한날도 하나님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맞이하는 신부된 자로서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복된 하루 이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영원한 왕이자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신부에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신부된 자로 삼아주셨거늘 준비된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단장한 자로 살아가서 어제의 사랑으로 만족하지 않고 오늘은 오늘 사랑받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은총 나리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찾아오셨음을 기억하고 주님과 교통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드러내는 삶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기억하고 순종하며 걸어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교회의 젊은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모든 젊은 세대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지속 가능한 하나님의 교회로 축복하시고, 믿음의 선조들이 물려준 믿음의 공동체가 믿음의 후세대들에게도 아름답게 물려줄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예물 속에 담겨진 저들의 간절한 기도, 천번의 제사를 만들어가는 저들의 중심을 열납하여 주시옵시고, 예물 속에 담겨지는 그들의 간절한 기도와 제목들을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